제가 온 곳은 부산 기장의 그 전복 요리로 요즘 좀 유명세를 좀 타고 있는 탐복이라는 곳에 왔습니다. 일단 뭐 비가 쭉쭉쭉 오니까 뭐 영상 찍으면서 시작하겠습니다.
탐복 입구에는 이렇게 일정표라는 게 붙어 있습니다. 오픈 시간하고 마감 시간 및 휴무 시간 있고요. 월요일은 휴무입니다. 비가 오는 날이었는데 손님들이 꽤 있더라고요. 보시면은 대기하는 손님도 계시고, 외관은 가정집을 개조한 것 같고 시골스러운 운치도 좀 있고, 요즘 코로나 때문에 난리지. 여기도 뭐 마찬가지입니다. 가게 풍경 중에서 눈에 띄는 게 있던데 난로하고 양은주조가 이렇게 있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카운터 앞에 보시면은 먹거리들, 탐복의 먹거리들이 있고요. 미리 주문을 해야 됩니다. 요 메뉴를 보시고 주문하면 되고요. 그리고 이제 주문하게 되면 이렇게 대기표를 줍니다. 저는 이제 탐복밥 2개하고 탐복구이를 시켰고요. 여기 보시면은 이제 그 메뉴에 대해서 가격도 있고, 그리고 보시면은 주방 식기들하고 식사 준비를 하는 공간입니다. 뭐 완전 오픈형 주방은 아니고요. 직원들이 열심히 일하고 계십니다. 방에 들어가면은 이렇게 손소독제와 수저가 구비되어 있고, 이렇게 작은 탁자에는 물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가게 이제 뭐 내부를 보면은 한국적인 뭐 그냥 인테리어고요. 그냥 뭐 가정집을 조금 개조해서 만든 것처럼 그렇고, 그냥 꾸밈 없는 저 무난한 뭐 한국 방 느낌입니다. 말 그대로 편안하게 뭐 식사하는 분위기입니다. 뭐 음식 나오기 전에 이렇게 미지근한 장국이 나옵니다. 요 뭐 미소된장국 비스무리한 건데 맛이 좀 괜찮더라고요. 그리고 요 탐복구이 데필 수 있는 요 촛불이 구비되어 있고요. 조금 있으니까 탐복밥이 나옵니다. 저는 이제 미역 탐복밥인데 보시면은 저 이제 뭐 무 같은 것도 들어있고, 저 전복 뭐 똥가리도 들어있고 미역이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이제 뭐 한국 사람들이 제일 좋아하는 뭐 된장찌개, 그리고 뭐 시원하게 뭐 입가심 할 수 있는 오미자 냉차가 준비되고요. 한 모금 먹으면은 뭐 입안이 깔끔해지는 분위기였습니다. 그리고 이제 전복장입니다. 간장 양념을 쪽쪽 빨아먹은 전복장. 그리고 요거 특이한 소스, 가자미 소스입니다. 요 곤드레밥에 넣어 드시면 되고요. 그리고 보시면 뭐 반찬이 일단 두 가지 정도 나오는데, 뭐 오이지를 요 무친 거 이거 하고요. 좀 새콤하면서 아삭한 맛이 좀 묻어납니다. 그리고 여기 낙지 오징어 꼴뚜기 젓갈이 나왔습니다. 그리고 저 바로 이제 곤드레밥 나오고 나서 이렇게 세팅이 이제 탐복구이가 세팅이 되는데요. 저 뭐 직원분이 이렇게 친절하게 이제 뭐 촛불에 올려주시고 이제 먹는 방법을 또 설명해 주십니다. 이렇게 뭐 유자 소스하고 저 전복 내장 소스, 전복 소스 이렇게 뭐 찍어 먹으면 된다 이런 말도 나오고, 그리고 요 보시면은 탐복구이라고 요 35,000원입니다. 요 보시면은 10개 정도 나오고요. 사이즈 전혀 크지 않습니다. 뭐 손바닥만 하고 이런 사이즈가 아니고 칼집 내가지고 5분에 구워져 나옵니다. 그리고 요 찍어 먹는 소스 유자 대추 소스입니다. 맛이 달달할 줄 알았는데 뭐 솔직히 뭐 맛을 저는 좀 못 느끼겠더라고요. 그리고 저 마늘 구운 거가 마늘 쫑인데요. 반찬이라고 하기는 좀 그렇고요. 그리고 요거 전복 소스입니다. 와, 요거 찍어 먹어보니까 장난 아니더라고요.
그리고 또 영상 한번 찍을 기라고 또 찍기로 이래 좀 전복도 좀 잡아주고 이제 먼저 이제 곤드레밥부터 먹어봅니다. 요 가자미 소스를 이렇게 한 국자 뜨다가 또 한 국자 더 뜹니다. 왜냐면은 저 소스가 뭐 완전히 뭐 간장 소스 비슷한 그런 양념이 아니더라고요. 그래서 좀 약해 보여가지고 두 숟갈 넣었고요. 그리고 이제 좀 이제 비비고 이제 섞는 과정인데 뭐 한 5배속으로 좀 했습니다. 왜냐면은 제 혼자 영상을 찍고 하기 때문에 흡입하고 뭐 섞어가지고 이렇게 한 숟갈 쫙 떠봅니다. 밥이 찰지고 이렇지 않고 그냥 좀 조금 꼬솔꼬솔 해야 되나? 좀 그런 분위기였습니다. 그리고 요 간장 양념 쪽쪽 빨아먹은 요 전복장 있지 않습니까? 아, 요것도 진짜 장난입니다, 맛이. 요 밥이 올려가지고 먹으면요 쫀득쫀득하고 막 간장 양념 맛이 진짜 좋은 맛입니다, 좋은 맛. 그리고 좀 이제 뭐 이거 알죠? 된장찌개 입가심용. 그리고 이제 뭐 탐복구이, 전복구이죠. 요래 한 젓갈 이래 딱 해가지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유자 대추 소스 별 뭐 맛은 안 나는데 이래 문 떼가지고 영상 한번 찍어봤습니다. 뭐 쫄깃쫄깃합니다. 뭐 맛은 뭐 전복구이 뭐 맛이 별 맛이 있겠습니까? 그리고 요 아까 말한 젓갈, 오징어 낙지 꼴뚜기 섞은 젓갈, 와 이거 진짜 전날의 하이라이트는 요 젓갈입니다. 젓갈 얼마나 맛있든지 계속 밥 위에다가 올려가 먹고 리필도 뭐 한 두 번 해달라니까 해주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뭐 남은 또 탐복구이, 전복구이도 먹어야 되니까 이렇게 뭐 하는데 잘 안 떨어지는 것도 있고 잘 떨어지는 것도 있고 이래가지고 아까 말씀드린 요 전복 소스, 와 이거 뭐 땅콩 소스를 뭐 넣었는지 진짜 꼬시더라고요. 어쨌든 뭐 잘 먹고 영수증 뭐 가격대는 이 정도인데 양이 좀 작은 게 아쉽더라고요. 구독, 좋아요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